아, 까비, 아.
오른쪽에 엎드려 있었어. 이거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먼저 가서 긁어봐야 될지도.
어.
와, 왼쪽 왼쪽 왼쪽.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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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나이스.
미라 거울 있었네. 씨. 더 살려주소.
와, 참자 참자, 괜찮아. 너 그럴 수 있어. 하나 다운이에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거
저 거, 거울이지.
괜찮아 괜찮아.
미라 거울
핑구잖아.
그냥 우리
괜찮아, 핑구잖아.
부실 거 어떡할 거야?
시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더 살려주소.
슬래지 없음 우리?
야, blue long 있다. Blue long 있다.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Blue long 들어. Blue long 사다리 핑카 기준 우측에 있거든. Blue long에 핑카 기준 우측. 그 해치 가봐. 자, 드라이브 가서 가보라고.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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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오임?
알아서 갔네 블리츠.
아, 답답해. 브리핑 안 통해서. 아.
Blue long을 왜 모름 근데?
어? 저기를 난 그냥 사다리 밑에라 불렀거든.
영삼 하나 있다잉.
어, 그냥 외벽 써마로 한번 열어보자. 아, 이렇게 열 필요 없으려나?
알리바이 헤드셋 안 끼고 게임하는데. 아, 동계 droning 중이야. 기다려봐. 아, 이거 그냥 들어오면 돼. 외벽 안 열고 그냥 들어와서 그
그럼 나 병참벽하고, 아, 병참벽 못 열겠다.
근데 공사장은 막아야 돼. 공사장 창문 막아야 돼. 한 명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야 된다니까.
썰마가 막아.
여기
썰마가 막아.
내가 가야겠다.
서머가
내가 가야겠다. 기다려봐.
나 이미 들어와 있어.
야, 여기서 일자로 이렇게 가도 그러면 서머 언제 옴?
아, 나 그럼 지금 어, 뭐야, 야.
어, 중계 중계 워든 중계 워든 중계
미라거리인데.
아, 하고 가려, 가렸어, 가렸어.
워든.
서머 왜 저기 있음?
공사장 가.
벽을 열라니까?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파킹 깨짐, 파킹 깨짐, 파킹 깨짐.
아, 우와.
야, 살, 살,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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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네.
살려봐, 뽕 줘, 살려봐, 뽕 줘.
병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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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참. 핑카 써. 핑카 핑카.
야, blue, 야, 도는 사운드 난다. 하나 돈다, 하나 돈다. 하나 돈다. 동표 돌 듯? 타거나? 타고 도는 거 알지? 동겨 봐봐, 동겨.
잡았어.
하나 도는 사운드였는데 아닌가? 라스트 위치 몰라, 라스트 위치 몰라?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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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갇혀있어 그.
야 지랄.
갇혀있어 그.
야 지랄. 십대가 들었다.
야야야
낚시하면 어 가겠다. 어 낚시하면 저 바로 밑에 누워있거든. 내 드론 보면?
저기가 어딘데?
내 드론 봐봐 그냥. 계속 봐 계속 봐.
잡았어.
네이스.
난 지금도 어딘지 모름.
용상 쪽 용, 어.
그 사당, 사당, 사당창, 사당창 말하는.
사무라이 있다잉.
멜로시 반대편.
알았어. 우리 있다 둘. 홀로그램이랑 갑옷.
하나 더, 하나 더. 아!
기생방.
어, 수류탄 조심.
오케이. 기생 하나. 라스트 몰라. 나 선한다.
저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와, 이거 졌으면은 서령님 탓이었다.
아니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닌가요? 그냥 그냥 쓰지 마? 하지 마? 야, 블리츠가 삼 킬 하니까 꼽다 이거지. 사 킬은 하지 말라 이거지. 블루 안에 뭐지? 블루 안에 있음 지금. 블루에서 선라이즈 복도로 나감.
아, 팀을 쓰는 거.
네, 브이아이피 이거 막아놨다.
선라이즈 안에 있는데? 선라이즈 뭐지? 무시하고 일단 이 층부터 밈.
텐트에 사람 있어요.
이거 막 구백, 그냥 혼자.
텐트에 텐트에 뮤트였는데? 텐트 뮤트 브이아이피 쪽.
어 실수했다.
아, 타이밍 재밌었는데.
아씨.
뭐야, 얘 어떻게 여기?
아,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아이씨.
왔다 갔다.
야, 어, 스폰키. 하나 더 있었네.
유튜브 하나 더.
어.
지하에 지하에 아룬이 있다.
야. 아, 눈이 안 좋네.
아론이 간다, 간다. 월세 갔어.
아룬이 잡았고.
지금
내가 챙겨올게. 기다려봐. 이거 일광욕 미는 거 똑같이 하고 디퓨저 내가 가져올게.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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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내가 가져올게.
지금 메인 계단 내려간다. 메인 복도 계단 내려가.
메인 계단? 메인 계단은 뭐 지하 run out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나 트로피로 들어갈게.
트로피 vertical인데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봐.
진무들. 진무들이다 이거.
기다려봐. 건물들 확인.
주방 trap도 열려있어. 조심해야 돼.
오릭스 피아노 쪽. 피아노.
뭐야, 솔라 계단. 반벽. 아.
Smoke 잡았다. Nice. 이거 설, 설 눌러야 돼. 이제 여기 병 열고 병 열고 소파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아, 저 벽 뒤에 쌍벽 그. 아,
이래서 디퓨저를 내가 먹어야 된다고 한 거야. 내가 먹어야 디퓨저를 들고 이렇게 들어가지.
한번 가능한데 서?
어, 오릭스 넘어왔어.
화장실.
화장실 들어갔어.
뒤로 돌아간다. 화장실로.
오릭스 화장실.
넘어갔어.
뒷문 지나가 안방 짝방 사이. 화장실. 솔라 도는 거 조심해.
불기절 라스트 오릭스.
Last 하나, last 하나. 아, last 하나 오른쪽.
솔라, 솔라.
두 명 다운이야. 두 명 다운. 일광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니, 뭐지? 못 이겨.
짝방 안에, 짝방 안에 다운이야.
짝방 살릴걸?
짝방 안에 다운.
저거 살릴걸? 뭐, 못, 못 이길걸? 오! 안 살렸다.
와.
안 살리지, 안 살리지. 살리면 또 각이 보이니까. 잉 자꾸 하니까 워든 꺼냈구나.
방패? 지금 아직 벽 머리장 안 했어. 머리장 안 했어. 정면.
바리케이드 열어주세요.
사이트 잡았어.
보여 조심.
기둥 디클, 기둥 디클.
서재 앞에 하나 있었어.
뭐지?
하나, 하나 트로피
뭐 있어?
쏜 계단 올라간다. 쏜 계단 올라간다. 트로피 계단 올라가.
더 굴려야 돼요.
나 기다릴게.
위에서 본다. 트로피 위에서.
어, 나 기다릴게, 기다릴게.
솔라에서 봐요, 솔라에서.
이거 화장실하고 포지션 다 잡아야 돼요.
솔라 어디서 보는지 알아?
바로 위에서 보던데 이제 몰라요.
계단 계속 계단 쪽, 계단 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피아노 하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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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집무실 하나. 진무 하나.
서러워서 살겠냐? 아, 이거 어떻게 밀지?
이거 플로레스랑 블리츠가 밀고
설계가 안 맞으면 못 밀어요.
얘가 에이디에스 살았네.
You located a bomb.
예?
楼梯侧楼梯侧楼梯，S 右边的楼梯。
예?
저 사이트 먹어.
예?